안녕하세요. 아재 게임 생활입니다. 한 주간 게임 소식 전해드리는 주간 게임 소식입니다. 자, 들어가기 앞서 먼저 요즘에 감기 굉장히 좀 독하다고 하는데 모두 감기 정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요즘에 감기가 좀 걸려가지고 지금 목소리가 갔는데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요. 한 주간 어떤 소식이 있었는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입니다. GOTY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사실 이번 주에 뭐 특별한 소식이 없었어. 뭐 거의 게임계도 그냥 연말이다 보니까 그냥 뭐 이것저것 뭐 마무리하는 그런 일들이 많아가지고 특별한 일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주요 웹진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어워드 이런 시상식에서 하나하나씩 GOTY가 이제 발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나온 것에 대해서 조금 주요 굵직굵직한 시상이라든지 웹진이라든지 이쪽에서 발표한 GOTY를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쭉 한번 제가 좀 관심 있게 평상시에 보던 그런 데에서만 좀 모아봤는데, 자, 더 게임 어워드 뭐 33 원정대, 그리고 골든 조이스틱 어워드 33 원정대, 인벤 게임 어워드 33 원정대, 그리고 크리틱스 초이스 동킹콩 반환자, 이것도 되게 독특하죠. PC 게이머는 킹덤 컴 딜리버런스 2가 받았습니다. 킹덤 컴은 좀 받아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었어요. 근데 PC 게이머에서 킹덤 컴 딜리버런스 2를 GOTY로 선정했고요. 그리고 더 가디언 같은 경우는 블루프린스, 이것도 좀 독특하죠. 그리고 하드코어 게이머, 그리고 IGN, 게임스팟, 그리고 IGN 재팬, 그리고 타임 모두 다 33 원정대. 거의 33 원정대가 지금 all kill하는 그런 느낌. 그리고 굉장히 멀게 있지만 뒤따라가는 게 바로 킹덤 컴 딜리버런스 2. 이렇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주요 매체별 GOTY 평가 성향 분석. 왜 이 게임을 이쪽에 선택을 했지? 이런 거죠. 자, TGA, 그리고 IGN, 게임스팟, 거의 대부분의 웹진이라든지 시상에서 33 원정대를 뽑았죠. 그 이유는 혁신과 예술의 완벽한 종화다, 이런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선정작은 클레르 옵스퀴르 33 원정대고요. 평가 요인은 대중성과 평론가적 시각을 동시에 고려했다. 얘네들은 이런 것 때문에 뽑았다라는 거고요. 혁신성, 턴제 RPG에 소울라이크식 패링과 액션을 결합한 real-time 턴제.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장르, 그러니까 약간 좀 파생된 장르고, 좀 어떻게 보면은 좀 굵직한 장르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이렇게 장르를 파괴하고 다른 장르의 어떤 요소를 결합해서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어낸다라는 거. 저 개인적으로 이런 부분 되게 좀 높게 사는 편이라서, 그래서 저도 33 원정대의 그 게임성 굉장히 높게 삽니다. 정말 그 GOTY를 받았다 했을 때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반응이 올 수밖에 없는 그런 게임이라고 보여지고요. 예술성도 있고요. 굉장히 아름답죠. 그래픽도 그렇고 음악도 그렇고 진짜 게임을 하면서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 아, 저 프랑스는 다르긴 다른가. 이런 생각을 좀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징성, 그리고 triple A 게임들 사이에서 중소개발사가 보여준 기술적 완성도를 격찬했다. PC 게이머는 여기는 이제 시스템의 깊이와 PC 플랫폼의 정체성을 핵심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PC 게이머는 전통적으로 하드코어하고 복잡한 시스템을 선호한다. 그렇기 때문에 PC 게이머 입장에서는 되게 전통적이라서 너무 그렇다 하더라도 이런 게임 메커니즘 괜찮아 이렇게 생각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몰입감이 높다. 편의성보다는 사실성을 중시했고 직접 중세인이 되어 밥을 먹고 무기를 닦아야 하는 디테일이 단순한 노동이 아니라 진정한 롤플레잉이라고 평가를 했다라는 겁니다. 자유도도 어마어마하죠. 뭐 이것저것 다 가볼 수 있고요. 그리고 플레이어 선택이 세계에 미치는 시스템적인 상호작용의 깊이에 최고점을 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더 가디언, 영국의 가디언지는 주류 시장에서 벗어난 실험적이고 문학적인 게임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다. 전통적으로 그런 걸 선호한다. 그래서 이제 블루 프린스가 받았습니다. 이거 제가 블루 프린스가 아니라 스플릿 픽션이죠. 스플릿 픽션 <laughs> 이미지를 잘못 갖다 놨네. 아무튼 그래가지고 단순한 재미를 넘어서 게임이 던지는 철학적 질문과 서사적 완성도에 좀 집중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요 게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퍼즐인데도 굉장히 독특하고 재밌습니다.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가격도 비싸지가 않으니까 꼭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리는 그런 게임이라고 볼 수 있어요. 블루 프린스요. 그리고 Golden Joystick Award Ultimate GOTY가 있고 평론가 초이스가 있어요. 여기서 평론가 초이스의 동키콩 바난자가 받았어요. 여기 보이시죠? 선정작은 33 원정대예요. Ultimate GOTY는. 근데 평론가의 초이스는 동키콩 바난자. 자, 평론가 초이스는 유저 투표와 별개로 평론가들은 닌텐도의 동키콩 바난자가 보여준 완벽한 레벨 디자인과 가족 게임으로서의 가치를 높게 평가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니 사실 닌텐도 게임들, 그 게임들 약간 보면은 너무 이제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제 성향은 좀 안 맞는 게 많았어. 아니 물론 뭐 젤다나 이런 것들은 되게 재밌게 했지만 너무 이렇게 좀 이렇게 애들용 게임 좀 그런 시각이 강해서 동키콩 바난자도 아 약간 이거 애들 게임 아니야 그런 생각을 좀 해봤었는데, 아니 실제 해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한때 이것만 주구장창 달렸던 좀 기억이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재밌어가지고 저는 이거를 GOTY의 다크호스라고 좀 생각했어요. 많이 받진 못했지만 그래도 여러 이제 이런 선정하는 기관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 선정하는 이제 웹진이나 블로그 이쪽에서 동키콩 바난자를 선정하는 경우도 꽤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킹덤 컴 2 정말 축하드리고요. 정말 재밌게 저도 플레이를 했고, 근데 한 가지 궁금한 건 이거 명조 해보시는 분들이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이거 재밌나요? 저는 딱 그림 보면은 별로 <laughs> 제 스타일의 게임이 아니고 눈에 끌리는 그런 느낌이 아니어가지고 뭐 설치나 이런 걸로 해본 적도 없고 해볼 생각 이런 것도 없는데 재밌는지 안 재밌는지를 뭐 그래도 몰라요. 근데 혹시 이 게임 아시는 분 그래도 상을 받았으니까 얼마나 대단하면 상을 받았겠어. 특히나 이제 유저들의 보이스 이렇게 해서 상을 받았는데 어떤 게임인지 좀 궁금합니다. 아무튼 킹덤 컴 딜리버런스 2 정말 수상 축하드리고요. 저 개인적으로도 야, 너 이번에 GOTY 뭐야 그러면은 33 원정대를 뽑을 수밖에 없겠죠. 정말 재밌게 했으니까 개인적으로도. 그리고 재밌게 한 거 더 이상, 와, 이렇게 만들었다고 게임을, 턴제를 이렇게 흥미진진하게 만들었다고. 특히 여러 가지 요소가 있었는데 그래도 킹덤 컴 딜리버런스 2도 저한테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너무 재밌었고 뭐 전작도 재밌었지만 2가 나오면서 더 재밌게 좀 플레이했던 좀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킹덤 컴 2도 받았다는 거에 한편으로는 다행이다, 그리고 잘됐다 <laughs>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단신 살펴보겠습니다. 롤 2.0, 리그 오브 레전드 2.0 2027년에 출시한다 뭐 이런 얘기가 들렸어요. 근데 엄밀히 얘기하면은 리그 오브 레전드 2가 아닙니다. 아직 공식적으로 라이엇 게임즈에서 리그 오브 레전드 2 이건 아니다라고 했어요. 번호를 붙인 후속작은 부정하고 있다. 근데 League Next라는 code name으로 현재 개발 중에 있다. 그리고 이제 한편으로는 이런 것도 있어요. 매출이 발로란트가 롤을 이겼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점차적으로 리그 오브 레전드의 신규 유입이 좀 쉽지가 않고 뭐 스킨이나 이런 거 그런 것들이 너무 좀 이렇게 계속 이렇게까지 하면서 매출을 계속 끌어올릴 수가 있을까 이런 여러 가지 고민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뭔가 크게 바꾸려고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League Next라는 code name으로 개발 중에 있다라는 거고요. 과연 어떻게 나올지 굉장히 좀 궁금합니다. 뭐 어떤 얘기로는 뭐 통합된 어떤 런처 뭐 그런 얘기도 하는데 뭐 글쎄요, 뭐 어떤 식으로 나올지는 좀 나와봐야 알겠죠. 자, 2025년 스팀 어워드 투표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스팀 어워드 여기 링크가 있는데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스팀 유저들한테 이제 투표를 하는 거죠. 자, 여기 제가 투표한 게임 나오죠. 올해의 게임상 저는 그냥 당연히 33 원정대를 선택을 했고요. VR상, 실제 전 VR 없습니다. VR 없는데 VR 게임 쭉 나왔는데, 근데 제가 어제 애플 TV에서 F1을 봐가지고 그냥 <laughs> F1 25를 찍었고요. 어버이의 은혜상, 여기도 저는 발더스 게이트 3냐 노맨즈 스카이냐, 제가 그래도 올해 좀 많이 했던 우주선 만드는 거 나왔을 때 많이 했던 노맨즈 스카이 이렇게 뽑았습니다. 그리고 최고의 스팀덱 게임, 스팀덱 게임 쭉 봤는데 사실 저는 요 디지몬 스토리 타임 스트레인지를 스팀덱으로 좀 했거든요. 했는데 그래도 요즘에는 또 하데스2를 좀 하고 있어가지고 하데스2를 뽑았고요. 그리고 함께하면 더 재밌어상, 자, 배틀필드 6를 뽑았습니다. 스플릿 픽션 같은 경우는 제 아들하고 좀 해봤어요. 해봤는데 정말 재밌게 했고, 근데 아들하고 이제 스케줄이 안 맞으니까 누가 요즘 다 큰 아들이 뭐 아빠랑 게임하겠어.
그래가지고 뭐 진행은 못했는데 이거 정말 재밌었어요. 정말 재밌었고 피크는 사서 같이 할 사람 없어가지고 그냥 라이브러리 있고요. 레포 스케줄 1은 아예 사지도 않았고. 근데 배틀필드를 왜 뽑았냐? 함께 하니까 재밌는 것 같아. 32대 32. 아, 그러니까 약간 묻어갈 수 있어서 재밌었다. 자, 뛰어난 비주얼 스타일상. 비주얼 스타일 하니까 뭔가 되게 좀 뭔가 스타일리시 해야 돼. 약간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을 받아서 저는 사일런트 힐 F를 뽑았고요. 아, 이것도 비주얼 대단했습니다. 대단했고 그 사일런트 힐 F에 나오는 그런 어떤 특유의 그런 거 있잖아요. 안개 낀 도시, 그리고 음산하고 적막한데 뭐 지지직 소리는 라디오 소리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 전반적으로 그 비주얼과 그런 어떤 배경 그리고 뭔가 분위기, 와, 이거는 정말 훌륭했던 것 같아요. 그 사일런트 힐 F를 뽑았고요. 그리고 가장 혁신적인 게임 플레이. 자, 혁신적인 게임. 그래서 혁신에다가 좀 초점을 맞춰봤어요. 근데 블루 프린스는 혁신적인 게임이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더코프를 뽑았습니다. 더코프. 그러니까 타르코프 형식의 어떤 그 extraction shooter인데 불구하고 거기에 그렇게 경쟁, 그러니까 다른 유저들하고 경쟁하면서 얻는 그런 스트레스, 이게 아예 없다. 이거만큼 혁신이 어딨어. 이게 저 같은 유저는, 저 같은 게이머들은 쉽게 얘기해서 그 extraction shooter 잘 못합니다. 할 수가 없어. 쉽지도 않고 조금 조금 시간 내서 게임하는데 조금 조금만 이제 하루에 한 그래도 한 2시간 정도 매일매일 게임을 하는데 그 2시간 열심히 해가지고 아, 이 탈출하면 내가 다 먹을 수 있어 그러고 있는데 죽어봐요. 그러면 그 2시간, 그 소중한 2시간이 날아간단 말이지. 그래서 아, 이거는 더코프는 그런 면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저 같은 게임 잘 못하지만 게임을 좋아하는 게이머들에게는 extraction shooter 장르에서의 하나의 어떤 탈출구, 그런 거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혁신, 타르코프지, 아니 타르코프랜다, 더코프지, 그렇게 뽑았습니다. 내가 못하는 최고의 게임상, 그리고 뭐 당연하게 실크송도 조금 들 수 있을까 했지만 저는 엘든링에는 약간의 그런 게 있어요. 좀 애증이 있어. 그래가지고 엘든링 밤의 통치자 뽑았고요. 최고의 사운드 트랙상, 이거는 뭐 저는 뭐 당연히 33 원정대를 뽑았고, 그리고 압도적인 스토리를 자랑하는 게임상, 여기서 저는 이 디스패치하고 킹덤 컴 2를 좀 고르고 고르다가 아, 그래도 킹덤 컴 2가 재밌었다. 그래서 아니 솔직히 하나 더 주고 싶었어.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2는 여기 왜 있는 거야? 하여튼 그래가지고 킹덤 컴 2를 뽑았다라는 거고요. 자, 이렇게 제가 스팀 어워드 2025 뭐 투표한 거 좀 보여드렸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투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게 남아요. 남아서 뭐 작년에 내가 뽑은 거 뭐 이렇게 남기 때문에 스팀에 한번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단신입니다. 디비니티는 턴제 RPG다. 자, 스벤 벤케 있잖아요. 스벤 벤케라고 이 라리안 스튜디오의 CEO죠. 이 사람이 어디 한 인터뷰에서 발더스 게이트 3보다 더 뛰어날 거다. 그리고 이전에 한 번도 해보지 못한 것들을 시도하고 있다. 앞서 해보기가 유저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빨리 시작될 수 있다. 아, 너무 반가운 소식이죠. 자, 이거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 대충 얘기로는 2027년 이렇게 바라보고 있더라고요. 근데 내년에 좀 나와주면 좋지 않을까. 그런 좀 생각을 해보고요. 자, 여기 갑자기 디비니티 2가 하고 싶어지더라고요. 이거 하고 이미지를 딱 올리면서 디비니티 오리지널 신 2나 다시 해볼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자, 에픽게임즈 무료 게임 정보가 유출됐습니다. 지금 에픽게임즈가 지금 하나하나씩 지금 풀고 있어요. 호그와트 레거시가 첫 바다였고요. 호그와트 레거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어떤 게임들이 올 마지막 날까지 계속 이어질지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유출이 됐나봐. 근데 이거에 대한 말이 많아. 이거 그냥 뻥이다. 그냥 어떤 사람들이 그냥 장난친 거다. 이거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거다. 이런 얘기도 있고 아니다. 이거 맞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한번 좀 볼게요. 자, 주라식 월드 에볼루션 2, 데스파라도 3, 그리고 토탈 워 워해머, 그리고 트로피코 5, 이건 모르겠고, 루프 히어로, 그리고 파밍 시뮬레이터 2022, 2022를 왜 주는 거지? 그리고 슬라임 랜처 2, 그리고 테라리아, 그리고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 그리고 모탈 컴뱃 11, 그리고 마지막 날 요거 12월 31일 날 레드 데드 리뎀션 2, 레데리 2. 와, 이게 정말 이게 무료로 준다고 이거를? 정말? 와, 무료로 받으면 제가 레데리를 어떻게 샀냐면은 엑스박스 레데리 2를 샀고요. 그 다음에 플레이스테이션용 레데리 2를 샀고요. 그리고 PC로 넘어오면서 락스타 게임즈에서 레데리 2를 샀고, 그리고 스팀에서도 레데리 2를 샀어요. 총 이제 레데리 2를 4번을 샀는데, 그리고 스팀에는 레드데드 온라인을 따로 산 적이 있어. 총 5개죠. 이게 뭐야, 뭐 레데리 2 모으는 거야? 뭐야? 생각해보니까. 아니, 그러면 에픽게임즈에서 이거 무료로 좀 에픽게임즈에서 또 라이브러리 생기겠네요. 그러면 레데리 2가 <laughs> 6개를 보관하게 된다. 아, 굳이 그럴 필요가 있을까 싶은데, 아니, 준다면은 받아놔야지. 자, 여기까지 한 주간 게임 소식 쭉 살펴봤습니다. 자, 제가 이번 주에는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좀 게임도 많이 못하고 그랬었는데, 여러분 감기 항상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게임계에서도 뭔가 어떤 소식이 있지, 그리고 제가 데일리로 소식을 모으고 있고 정리를 하고 있는데, 뭐 특별한 기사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계속 뭐 그런 것만 나오는 거지. 누가 GOTY 따뗀다, 누가 어디서 뭐 따뗀다 이런 얘기만 있어가지고 그런 걸 한번 모아가지고 정리를 한번 해드렸고요. 연말이니까 게임 만드는 사람들, 그 업계들도 좀 쉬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리고 요즘 또 연말 그 특집으로 이것저것 세일도 많이 하고 하니까 재밌는 게임 저렴하게 구입하셔가지고 즐거운 그 연휴? 즐거운 연말 보내시길 바라고, 항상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이번 감기 굉장히 독하니까 꼭 조심하시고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한 주간 게임 소식 쭉 설명해 드렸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